멜라루카 소비자이자 사업가로 축하드립니다. 사업을 진행하면서 중요한 포인트를 유지해야 합니다. 첫째로, 회원 가입 후 케이 멜라루카 닷 컴으로 이동하여 비밀번호를 설정해야 합니다. 웹 계정 비밀번호는 회원 가입 시 입력한 핸드폰 번호로 자동 설정됩니다. 웹 계정 등록을 선택하고 핸드폰 번호 입력란에 번호를 입력 후 확인을 누르면 카카오톡으로 사자리의 인증코드가 전송됩니다. 이후 대소문자를 포함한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완료합니다. 이 가이드를 따라 비밀번호를 설정하면 멜라루카 사업이 원하는 대로 진행될 것입니다. 사업을 진행하는 동안 확인해야 할 여러 사항들이 있습니다. 첫째로, 수당을 받기 위해서는 통장 등록과 독립사업가 신청서를 작성해야 합니다. 이들은 양식 작성과 웹사이트 입력을 통해 처리될 수 있습니다. 둘째로, 승급 조건 중 네 개 이상의 병점을 확인해야 합니다. 또한 삼 개월 평균 리더십 포인트도 꼭 확인해야 합니다. 셋째로, 조기 승급을 위해 파운데이션 이십 분 비디오 시청이나 비즈니스 키트 구매가 필요합니다. 넷째로, 성장을 위해 패스트트랙 미팅에 참석해야 합니다. 제품, 회사 및 보상계획 등 사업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이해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회원을 위한 혜택과 멤버 제도를 잘 파악하여 사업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숙지해야 합니다. 최종적으로 멜라루카 비즈니스의 이익을 얻고 싶다면 꾸준하고 노력하는 활동이 중요합니다. 이러한 포인트를 염두에 두고 멜라루카 인터내셔널 비즈니스를 성공적으로 진행하길 바랍니다.